자, 태고 오과 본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 talk about이야. 뭔가에 대해서 말하는 거죠. 한 국가의 문화유산에 대해서 말할 때, 자, 말할 때, 자, 우리는 tend to 하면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는 거죠. 보는 경향이 있대. 자, 그것을, 자, 물론 그것은 앞에 있는 자, 문화유산을 가리킵니다. 그 문화유산을 어떻게 봐? 자, only as, 그 다음에 이게 자, monuments라는 게 뭐냐면 기념 어떤 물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단지 기념물로 보는 경향이 있다. 예를 들어서 뭐 피라미드, 이집트의 피라미드라든가 한국의 경복궁과 같은 그냥 기념물 정도로 그냥 유산을, 그 나라의 유산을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라는 거죠. 자, tend to 부정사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it이 가리킨 것은 앞에 있는 자, 문화유산을 가리킵니다. 자, 실제로 그것은, 자, 그것은 문화유산을 가리키는 거고요. 동일하게. 자, 이 문화유산은 또한 포함합니다. 자, living traditions 하면은, 자, 생활 전통이에요. 사람들의 생활 전통 또한 포함합니다. 그냥 거대한 건물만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자, 이런 어떤 생활 전통도 또한 포함이 된다는 얘기죠. 자, 뭐 부사의 위치는 뭐 이렇게 일반 동사 앞에 쓰인다고 봐주면 됩니다. 자, also includes 단수니까 s가 붙었어. 자, 또 예를 들어 주는 거죠. 자, oral storytelling. 자, 구두 스토리. 그러니까 말로 이제 이야기하는 것들, 뭐 판소리 같은 거 있죠. 그 다음에 performing art, 공연 예술, 뭐 탈춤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자, rituals면 의식 같은 거 있죠. 어떤 그런 뭐 살풀이 춤, 그쵸? 어떤 뭐 바닷가에서 막 돼지머리에 올려놓고 막 하는 거. 그 다음에 뭐 이제 festivals 축제죠. 그래서 무슨 축제, 무슨 축제, 우리 전통 축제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 같은 생활 전통도 또한 포함한다. 자, 건물 같은 기념물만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생활 전통도 포함한다라는 거죠. 자, 이것은 한 국가의, 자, 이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요게 이제 무형의라는 뜻이 있어. 자, 우리 tangible 하면은 눈에 보이는 유형의라는 뜻이 있는데 in을 써버리면 무형이라는 뜻이 됩니다. 보이지 않는, 만질 수 없는 이런 뜻이야. 그래서 무형 문화재입니다 라는 얘기죠. 자, 무형 문화 유산이다 라는 겁니다. 자, 됐죠? 요, 요 형용사, 부사 아닙니다. 뒤 명사를 꾸미기 때문에 자, 형용사가 맞는 거야. 무형의. 자, 눈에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는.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n understanding이야. 자, 이해하는 건데요. 주어고요. 자, 이런 무형의 문화유산입니다. 다른 어떤 사회, 다양한 사회, 다른 사회의 어떤 무형 문화유산을 이해하는 것, 이가 주어죠. 동명사가 주어로서 쓰였고, 이해하는 것은 자, will promote가 동사입니다.
자, 뭔가 promote 하면은 장려하다, 뭔가 증강시키다라는 뜻이 있어. 자, 장려하는 거죠. 어떤 문화적 다양성을 뭔가 장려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 하는 겁니까? encourage. 자, will이 또 앞에 있으니까, 자, will이 앞에 있으니까 또 생략이 되어 있으니까 동사의 원형을 쓴 거죠. 자, 여기 will이 자, 앞에 또 생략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encourage는 뭔가 뭔가 이렇게 좀 장려하는 거. 어, 잠깐만. 다시 다시. 이 promote도 물론 promote랑 encourage 있으면 약간 해석상이 약간 약간 좀 어, 좀 뭐랄까요? 좀 혼돈이 있었는데, 자, 이 promote랑 encourage는 사실 비슷한 뜻이거든요. 그럼 여기 promote를 다시 요거는 이제 진흥시키다, 뭔가 증강시키다. 이걸로 다시 바꿀게요. 자, 그래서 이런 다양한 어떤 사회의 이 무형문화 유산의 무- 유산은 이해하는 것, 이해하는 것은 어떤 다양 다양의 아, 문 아니, 아이씨. 자, 문화적 다양성이죠. 자, 문화적 다양성을 증강시킬 겁니다. 뭔가 진흥시킬 겁니다. 그리고 뭔가 장려할 거란 얘기죠. 다른 어떤 어, 생활 방식, 상이한 다른 어떤 생활 방식을 존중하는 것을 장려한다라는 거죠. 자, 그만큼 다양한 문화유산을 이해하는 것들은 그 문화에 대한, 그 사회에 대한 이해를, 이해의 폭을 넓힌다는 얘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자, 이런 무형문화유산, 다양한 사회의 그 무형문화유산을 이해하는 것. 자, 그것은 분명히 다양성. 어떤 다양성이에요? 자, 문화적 다양성이죠. 문화적 다양성을 이제 어, 뭔가 높이는 거죠. 자, 이렇게 진흥시키고, 그리고 어, 어떤 다른 어떤 생활 방식을 존중하는 걸 어, 장려합니다 라는 거죠. 자, that's why 하면은 우리 why 쓰면 뒤에는 결과 내용이 나옵니다. 그럼 어떤 결과냐? 자, 여기서는 이제 because는 이유나 원인인데, 자, 뒤에 내용은 결과의 내용이야. 자, 결과적으로 유네스코는 is devoted to 하면은 뭔가에 헌신할 뜻이거든요. 자, 전치사 to고요. 그럼 뒤엔 동명사 나온 거죠. preserving에서 보존하는 것에 전념했다. 자, 중요한 문화유산입니다. 그 전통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자, 아주 중요한 무형 문화유산을 어, 전통을 자, 보존하는데 어, 헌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be devoted to 동명사 뭐뭐하는 것에 헌신하다 이 뜻이죠. 자, 다음에 예입니다. cases 사례입니다. 자, 무, 무형문화유산의 다음에 어떤 사례들은 근데 유네스코에 의해서 지정이 된 거죠. 지정이 된 겁니다. 당연히 이 문화유산이 지정하는 게 아니라 지정이 된 거기 때문에 과거 분사가 맞는 거고, 자, 굳이 여기 사이에는, 자, 사이에 자, 주격 관계대명사 be동사 정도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be 플러스 과거 분사이기 때문에 원래 수동태 문장이었어. 다 지정되는 거니까 자, 과거 분사만 남게 된 겁니다. 자, 유네스코에 의해서 지정된 그런 어떤 무형문화유산의 어떤 몇몇 예들이죠. 자, 이어지는 다음 따라오는 다음에 이제, 이제 사례가 나오겠죠. 자, 그런 어떤 사례들은 공유합니다. 이 동사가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여기 사례가 이제 주어가 되겠죠. 자, 물론 여기 사이에는 지금 삽입절로 들어간 형태입니다. 그래서 자, 유네스코에 의해서 지정이 된 자, 이런 어, 무형의 문화 자, 유산에 자, 이어지는 예들은 자, 공유합니다. 동사예요. 복수기 때문에 s가 안 붙었죠. 공유합니다. 두 가지 공통적인 특성을 공유합니다. 자, 두 가지 그러면 이 공통적인 특성이 뭐냐? 자, 그것들은 모두 자, performing art란 얘기죠. 모두 공연 예술이고요. 그리고 자, 그것들은 다시 또 두 가지 공통점입니다. 자, 이 두 가지 공통점이라는 것은 또 연관되어 있어요. 어떤 일반적인 사람들, 평민들이죠. 자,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과 그렇게 밀접하게 연관이 되다라고 해서 수동태가 쓰인 겁니다. 자, 이게 어떤 특권층에 대한 어떤 유산이 아니라 일반 사람들, 우리 평민들의 어떤 그런 생활과 관련이 있는 거죠. 그리고 공연 예술이죠. 이 두 가지의 공통적인 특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과거분사. 자, 유네스코에 의해서 지정이 된 거니까 과거분사를 쓴 거고요. 자, share는 앞에 주어가 following cases가 주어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두 가지의 것들, 이 두 가지의 공통된 특징들은 바로 뭐다? 일반 사람들의 삶과 연관이 되는 거니까 수동태가 쓰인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그 플라멩고 나오거든요. 자, 볼게요. 자, have you happened to watch? 자, 본 적이 있는지 자, 한번 묻고 있는 겁니다. 현재 완료 이용해서 어, 떤 여인이냐면 자, 긴 빨간색 드레스를 입고 그리고 춤추고 있는 자, 그런 여인을, 근데 정열적으로 춤추고 있는 거죠. 자, 뭐에 맞춰서? 어떤 선율에 맞춘 겁니다. 그 악기의 선율에 맞춰서 정열적으로 자, 춤추고 있는, 자, 빨간 드레스를 입은 상태에서 춤추고 있는 여인을 자, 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 거죠. 자, 우리 현재 완료의 경험입니다. have 플러스 과거분사. 그래서 우리 자, happen. 자, happen to watch. 그러면 뭔가 본 적이 있는지. 자, 그런 어떤 상황을 자, 어떤 경험이 있는지를 묻고 있는 거죠. 그래서 happen to watch. 본 적이 있습니까? 어떤 여인이니? 자, 춤추고 있는 여인인데 빨간색 긴 드레스를 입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자, 입고 있는 상태에서 그 정열적으로 춤추고 있는 여인이고, 자, 뭐에 맞춰서? 자, 선율이죠. 악기의 선율에 맞춰서 정열적으로 춤추고 있는 한 여인. 자, 빨간색 긴 드레스를 입고 있고, 자, 이렇게 정열적으로 춤추고 있는 한 여인을 본 적이 있는지 자, 묻고 있는 겁니다. 어.
자, 그것은 플라멩고고요. 자, 그리고 자, 어떤 상징을 나타내죠. 우리 symbols 하면 어떤 어, 이 상징들 중에 하나인데, 자, 문화적 상징들 중에 하나인 플라멩고다. 근데 어떤 상징이 어떤 상징이냐면 다시 또 꾸며주고 있는 거죠. 자, represent는 대표하는 겁니다. 자, 스페인을 대표하는 문화적 상징들 중에 하나예요. 그게 바로 플라멩고다라는 얘기죠. 자, 이 복수명사 쓰였다는 거 조심해 주고요. 이 that은 관계명사입니다. 앞에 있는 symbols를 꾸미고 있어. 자, 복수이기 때문에 s가 붙은 거죠. 자, 스페인을 상징하는 그런 문화적 상징들 중에 하나인 플라멩고다라는 거죠. 자, 그것은 플라멩고입니다. 시작되었습니다. 자, 안달루시아에서 시작되었대요. 스페인의 남부, 남부 스페인의 안달루시아라는 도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자, 콤마 where이야. 관계부사 where이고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죠. 그럼 and there입니다. 그곳이야. 스페인, 남부 스페인의 안달루시아에서 그 지역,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집시를 말해요. 자, 이 집시를 말하는데 이 집시들의 문화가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그곳의 집시 문화들이 자, 알려져 있습니다. be known to 하면 무엇을 알려진 거야. 뒤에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동명사를 써야 되는데, 어, 자, 물론 또 to부정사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두, 이 to 다음에, 자, to부정사를 쓰건 동명사를 쓰던, 자, 일단은, 알, 그러니까 알려진 건 현재거든요. 지금의 상태를 나타내니까. 자, 근데 엄청나게 역할을 한 건 그 이전의 역할을 했던 겁니다, 사실은요. 어, 이게 역할이라는 것이 그 전부터 계속 역할을 해왔던 부분이 있던 거죠. 알려진 건 뭐 지금 알려진 거고. 자, 그만큼 시제가 다를 수 있는 부분이 있어. 그래서 이 부분은 더 과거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to have 과거분사. 자, 이게 to 부정사의 자, 그 완료 형태거든요. 이걸 우리 완료 부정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to have 과거분사. 이게 공식이에요. 그래서 자, play a role이 역할하는 건데 엄청난 역할을 하는 거죠. 전치사 in 다음에 동명사, 자, developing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공연 예술에 발전하는 거, 공연 예술을 이 공연 예술을 발전시키는 이 플라멩고라는 공연 예술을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뭐 다양한 것도 있겠지만 자, 엄청난 역할을 자, 했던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라는 거죠. 자, 중요합니다, 이거. 자, where이라는 관계부사, 이 스페인, 남부 스페인의 안달루시아를 말하는 거고요. 그곳의 집시 문화가 엄청난 역할을 한 거죠. 이 공연 예술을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엄청난 역할을 한다. 거기서 나온 게 플라멩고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 to부정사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할 건가? 그냥 to play 쓸 건가? 아니죠. 그 전부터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 to부정사는 완료 부정사, 즉 더 과거라는 걸 알려줘야 돼. 그래서 to have 과거 분사를 쓴 겁니다. 그리고 전치사니까 뒤 동명사를 쓴 거고요.
자, 플라멩고는 자, 이런 예술적인 표현이거든요. 자, 어떤 표현, 어떤 표현이냐면 자, fusing입니다. 결합을 하고 있는. 자, 노래와 춤과 그 다음에 음악적 기교입니다. 자, 노래와 춤과 음악적인 기교를 결합을 하고 있는 자, 그런 예술적인 표현이다라는 거죠. 자, 우리 여기가 이게 ed인지 되게 헷갈려요. 분명히 이런 음악적인 표현이 뭔가 뭔가 이렇게 결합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뒤에 목적어 있는지를 보세요. 분명히 목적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능동적인 현재분사 fusing을 써준 게 맞습니다. 자, 플라멩고는 자, 노래, 춤, 자, 음악적인 기교를 결합하는 자, 예술적 표현이다. 자, 가수들은 표현합니다. 자, 다양한 온, 자, 모든 종류의 어떤 감정을 표현하죠. 상황을 표현합니다. 뭘 통해서? 자, through는 뭘 통해서야? 자, 이런 이 expressive 하면은 뭔가 그 표현력이 풍부한 뜻이 있어. 표현력이 풍부한 가사를 통해서. 자, expressive 당연히 형용사가 되겠죠? 당연히 명사 꾸미니까. 자, 표현력이 풍부한 words 가사를 통해서 어떤 온갖 종류의 어떤 감정과 상황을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기타의 연주, 자, guitar playing이야. 기타 연주의 기술입니다. 주어고요. 기술 또한 또 필수적이다라는 거죠. 자, 우리 be동사 형용사입니다. 자, 그리고 뒤에 명사를 꾸미는, 꾸미니까 당연히 형용사겠죠. 자, 이런 필수적인 어떤 요소다. 플라멩고에서의 필수적인 요소이다라는 거죠. 그만큼 기, 기타의 그 연주 어떤 그런 기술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자, 이것은 요구합니다. 이 플라멩고 요구하는데, 자, 다시 한번 나옵니다. 훌륭한 기타 연주 어, 스킬을 요구하는 거죠. 마찬가지 목적어 있기 때문에 그냥 동사는 능동의 동사를 쓴 겁니다. 자, 그러나 가장 흥미로운, 자, exciting이야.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죠. 이거 쓰면 안 됩니다. 자, 이거 느끼면 안 되는 거야. 이 파트는. 가장 흥미를 주는 부분이야. 플라멩고의 가장 흥미를 주는 부분은 바로 춤입니다라는 얘기죠. Dancing 동명사입니다. 춤추는 것이다 라는 거죠. 자, 플라멩고 춤은요, 굉장히 그 emotional dance 스타일이야. 그 감정적인 스타일의 춤이고요. 그리고 또 with, 그다음 목적어, ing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자, 이걸 우리는 with 부다의 상황이라고 하는데, 자, with 목적어, 뒤 분사에 대한 부분 중요합니다. 그럼 이 목적어와 관계를 보세요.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ed 쓰면 되는 거죠. 댄서가 뭔가 표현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당연히 능동이니까 trying 쓰는 게 맞는 거죠. 자, 어떤 표현인데 표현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그나 그녀의 감정인데 움직임을 통해서 그런 감정을 표현하려고 자, 댄서가 노력을 하면서 자, 그런 어떤 어, 특징 갖고 있는 어, 상태, 상태인 그런 아주 굉장히 어, 감정적인 춤의 어떤 스타일이다라는 거죠.
자, 우리 플라멩고 춤의 특성입니다, 이게. 자, 이 부분 꼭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주고요. 자, sharp 하면은 이게 날카롭고 급격한 뜻이 있어. 급격한 움직임과 얼굴 표정이요. 표정은 자, play a greater role이죠. 더 큰 어, 역할을 하는데 자, 이 유형의 춤입니다. 이 유형의 춤에서 더 큰 역할을 합니다. 뭐보다? In many others. 어떤 다른 어떤 춤들보다. 자, 다른 많은 춤들보다 이러한 유형의 어떤 춤의 스타일에서 더 큰 영향, 더 큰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급격한 움직임. 그 다음에 자, 이런 급격한 어떤 얼굴의 표정들. 이런 것들이 더 큰 역할을 하는 거야. 자, 이런 춤의 스타일에서 다른 어떤 춤들보다. 자, 그리고 댄서들은요, 자, may clap his hands야. 그의 어떤 손뼉 치는 거죠. 손뼉 칠 수도 있고요. 자, 이게 may가 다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요. may가 다. 그래서 동사의 원형이 다 쓰인 거죠. 그리고 또 발로 박자를 맞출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캐스터네츠로 이제, 이제 뭡니까? 어, 칠 수도 있다는 얘기 snap이니까 딱딱딱딱 이렇게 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자, 그들의 몸을 갑자기 자, 움직일 수도 있어요. 자, 뭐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음, 뭐랄까요? 그 원하는 어떤 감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 그러니까 사실은 원하는 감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손뼉 칠 수 있고, 발로 박자를 맞출 수 있고, 캐스터네츠로 이제는 어, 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급격하게 어, 몸을 움직일 수도 있고, 다 이런 것들이 자, 원하는 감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플라멩고는 is performed, 공연됩니다. 동안의 어떤 특정 기간이죠. 종교적인 어떤 축제다, 의식이라든가, 그리고 어떤 사적 어떤 어, 축하 모임에서 자, 공연이 됩니다라는 거죠. 자, 이것은 자, 플라멩고는 가장 중요한 어떤 그런 어, 표현인데, 자, 무형문화유산이에요. 자, 이 남부 스페인의 자, 무형문화유산을 보여주는 아주 가장 중요한 어떤 그런 표현이다라는 거죠. 자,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